안녕하세요. 순신일기입니다. 제일 회 KCAT 토너먼트 D조 일 경기 프레토리아님과 rmfhalt님, 그로민님이시고요. 리플레이가 하나 있습니다. D조 경기 보시겠습니다.
I will not leave this place without drawing blood on my sword. This I swear by all the gods and by the honor of my ancestors. I will have blood, and you men.
그로민님이 에피루스, 프레토리아님이 Arverni 플레이하시고요. 네, 그로민님 Mercenary Indian War Elephant가 보이네요. 일반 Indian War Elephant와 stat이 거의 같은데요. 모랄이 좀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Thessalian Cavalry, Italian Cavalry, Hellenic Royal Cavalry, Thessalian, Italian. 기병진은 균형있게 갖추어져 있고요. Pikeman이 여섯 개가 보이고요. Rhodian Slinger 둘, Peltast 둘, 그리고 Molossian Dog이 하나 있고요. 프레토리아님은 Heavy Horse 두 개, Noble Horse 두 개, Chosen Spearman, Oathsworn 세 개, Chosen Swordsman 네 개. 보병진이 강력하긴 한데 아무래도 Oathsworn을 세 개나 사용하시는 바람에 유닛 숫자는 그로민님에 비해서 유리함을 갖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로미님도 코끼리를 사용하셔서 유닛 숫자가 뭐 많, 많은 건 아닙니다. 프레토리아님 build의 특징을 보면은 지금 미사일 유닛이 없어요. 그래서 Rhodian Slinger를 피해서 보병진을 살짝 뒤로 옮기고 있습니다. 프레토리아님 heavy horse가 Rhodian Slinger를 노리고 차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확대할게요. 네, Rhodian Slinger를 차지하고 있죠. Pikeman을 이렇게 간격을 띄워서 전진시키는 전술은 흔하지 않은데요. 그로미님이 잘 구사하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코끼리를 저지하기 위해서 Noble Horse 둘이 붙었고요. Chosen Swordman이 추격해온 Italian Cavalry에 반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끼리가 중기병 사이에 둘러싸이게 되면 제 역할을 다 하지 못해요. kill수가 지금 칠 kill에 머물고 있죠. Javelin이 아니라 Mercenary 워, Indian War Elephant는 궁수입니다. 그래서 자체 미사일 데미지는 약하고요. 네, 프레토리아님이 Arverni 사용하시면서 견제를 상당히 하고 계세요.
프레토리아님 noble horse가 코끼리에서 살짝 벗어나서 Rhodian Slinger와 peltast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반면 그로미님 에피루스의 Hellenic Royal Cavalry가 noble horse를 차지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차지가 가다가 이렇게 스톱이 돼서 멈춰섰죠. 제대로 된 차지는 아니었습니다. 충격기병이 melee, 고tier melee 기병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차지 면적이 나올 수 있는 게 필요하겠죠. Italian Cavalry가 Chosen Swordman에 둘러싸여서 패주하기, 패주했습니다. 네, 눈치전이 상당히 벌어지고 있는데요. 네, pikeman이 pike를 내리고 전진하고 있네요. 에피루스의 좋은 컨트롤입니다. 반면에 프레토리아님의 heavy horse가 에피루스 pikeman의 뒤쪽을 망치와 모루 역할을 해서 공격했기 때문에 pikeman이 금방 패주하게 되죠. 창을 내리고 pikeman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냥 이렇게 attack을 한 번만 이렇게 찍어주던가 아니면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셔도 됩니다. 네, Chosen Swordman이 Hellenic Royal Cavalry를 잡았네요. 근데 방금 차지가 이루어진 것 같아요. Winning loss decisively가 뜨죠? Winning. 밸런스를 보시면 현재 에피루스 유저가 좀 불리해 보이고 있습니다. 프레토리아님이 전체 병력을 원래 이렇게 넓게 펼쳤다가 이렇게 한쪽만 공격하는 쪽으로 힘을 집중하는 거죠. 하는 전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Molossian Dog이 백 킬 넘게 하고 있어요. 이게 Molossian Dog에 대해서 프레토리아님이 직접적인 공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Molossian Dog이 각종 유닛을 뜯고 있습니다.
강아지들이 어디 있을까요? 지금 어딘가에서 계속 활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강아지들이 풀리게 되면 좀 찾기가 어렵죠? 밸런스가 그러, 에피루스에게 조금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pikeman의 삼 열로 정비된 상태에서 보병 유닛들이 정면에서 상대하기엔 무리가 따르겠죠. 초반 싸움에서 프레토리안님이 유리했는데요. 아무래도 유닛 숫자, 유닛 카드 숫자가 부족하다 보니까 망치와 모루 동시에 미사일까지 이렇게 공격하기에는 숫자가 부족했던 게 좀 불리해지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로디안 slinger 삼십구 kill, 팔십팔 kill 하고 있죠. 오스스원이 pikeman을 공격하려고 하는데요. 그로미님이 기병, 접전 중이던 기병을 빼서 망치 모루 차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오스스원이라도 중기병의 차지를 견디기는 어렵겠죠.
Take aim! To forward! Riders, advance!
에피루스 유닛 카드 숫자가 많아서 망치와 모루 전술을 사용하는데 유리하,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오스스원이 pikeman의 엉덩이를 때리고 있는 건 성공했는데 또 다른 pikeman이 오스스원을 내쫓고 있네요. 네, Thessalian cavalry가 heavy horse에 charge를 하게 되면 heavy horse가 견디기 어렵겠죠.
네, 아군 기병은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있습니다. Pikeman이 영리하네요.
Riders at the double!
네, 몰로시안 독이 백팔십팔 킬을 하고 있네요. 하지만 이 숫자가 전부 유효한 kill수라고 보기엔 어려워요. 왜냐하면 강아지들은 이미 패주에서 shattered가 된 유닛들까지 계속해서 추격하는 경향이 있죠. 컨트롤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백팔십팔 킬을, 이백 킬을 했다고 해서 현재 전투에 아주 유효한 kill수를 올렸다고는 아직 확인할 수가 없어요. 네, 오스스원이긴 하지만 체력을 보시면 exhaust죠. 매우 지쳤습니다. 네, pikeman이 오스스원을 천천히 밀어내고 있죠. 보시면 pikeman phalanx 꺼진 상태에서 빨리 뛰어가서 차지한 다음에 pike phalanx를 사용하는 게 패치 십오에서 가능해졌습니다. 현재 pike phalanx를 교전 중에 키고 계시죠? 하지만 열, 대열이 지금 일 열에서 이 열 사이이기 때문에 이대로 놔두면 오스스원이 승리하게 될 거고요. 네, 그로미님과 프레토리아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지만 승리는 확실시 되어 보이네요. 네, 이번 경기는 에피루스의 승리입니다. Pyrrhic victory예요. 서로 아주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었죠. 하지만 그로미님이 마지막까지 Thessalian cavalry가 온전히 숫자를 유지하고 있어서 프레토리아님이 아마 조금 컨트롤 적으로 좀 더 잘 하셨다고 해도 전투는 조금 불-, 불리했던 것 같습니다. 유닛 숫자가 지금 열두 개예요. 반면에 그로미님은 열일곱 개죠. 다섯 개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망치와 모루를 하긴 어려웠던 것 같고요. Oathsworn 숫자를 조금 줄이고 Celtic Warriors를 좀 더 넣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패치 십오에서 Celtic Warriors 무기 데미지 사십 유지하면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유닛으로 자리매김했기 때문에 Arverni 같은 경우에는 Celtic Warriors를 일정수 이상 꼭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코끼리는 별 활약을 하지 못했지만 Molossian Dog이 이백십육 킬 패주하고 있는 유닛 포함해서요. 이백, 이백 킬 이상을 올리면서 그로미님 전투력에 상당히 도움이 되었네요. Molossian Dog 같은 경우에는 한번 강아지들을 풀면 더 이상 컨트롤할 수가 없다는 게 단점이지만 동시에 컨트롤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도박 <laughs> 같이 보이는데요. 이번에는 잘 성공한 것 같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미사일 유닛을 많이 가지고 왔다면 도박이 아니죠. 제대로 어택만 성공하면 강아지들은 매우 큰 활약을 항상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일 회 KCAT 십육 강전 D조 경기 보셨고요. 리플레이가 하나만 있어서 D조 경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순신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